열한기상 14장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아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그 아내에게 이르되 청컨대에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으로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이야가 있나니 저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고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과 과자와 꿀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저가 그대에게 이 아이에 어떻게 될 것을 알게 하리라. 여러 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이아의 집에 이르니, 아이아는 나이로 인하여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와께서 호 아이아에게 이르시되, 여러 보암의 아내가 그 아들이 병들물 인하여 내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리 이리 대답하라. 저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 하민이라. 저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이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에 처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체 하느뇨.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로 네게 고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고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종 다윗이 나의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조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너의 이전 사람들보다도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의 노를 격발하고, 나를 내 증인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러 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러 보암에게 속한 산에는 이스라엘 가운데 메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걸음을 쓸어버림같이 여러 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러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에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내 집으로 가라 내 발이 성에 들어갈 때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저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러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러보암의 집 가운데서 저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저가 그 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어느 때냐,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하시고, 이스라엘을 그 열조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저희를 하수 밖으로 올트리시리니, 저희가 세라 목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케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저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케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함의 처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저를 장사하고 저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종 선지자 아이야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함의 그 남은 행적 곧 처가 어떻게 싸운 것과 어떻게 다스린 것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보암이 왕이 된지 22년이라 저가 그 열조와 함께 잠에 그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집하 가운데서 빼신 성 예루살렘에서 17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나아마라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 악을 행하되 그열조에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으니 이는 저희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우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제 5년에 애굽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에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몰수히 빼앗고 또솔로몬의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루오보함 왕이 그 대신 노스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위대 장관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루오보함의 남은 사적과 무릇 그 행한 일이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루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느니라. 루호보암이 그 열조와 함께 자니 그 열조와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나아마라 암몬사람이더라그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